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오 분 묵상, 오늘은 창세기 삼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아버지 이삭에게서 장자의 축복을 가로채고 형의 노여움을 피해 도망쳤던 야곱은 빈손에 지팡이 하나만 들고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로부터 이십 년 숱한 세월과 수고 끝에 그는 수많은 가축과 식소를 거느린 부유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고향 땅으로 돌아가야 했고 그 길목에서 형 에서를 만나야 하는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긴장과 두려움 속에서 야곱이 어떻게 자신의 문제를 마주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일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삶의 여러 환난과 맞닥뜨릴 때 가져야 할 합당한 자세와 믿음의 태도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군대를 이끌고 오는 에서를 위해 야곱이 준비한 예물은 무엇입니까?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나기 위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식을 들으니 형 에서가 군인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야곱의 마음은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형의 마음을 풀어주긴 해야겠는데 별다른 좋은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이십 절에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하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야곱이 그의 형 에서를 위해 택한 선물의 내용이 십사 절과 십오 절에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암염소 이백 마리, 또 숫염소 스무 마리, 암양 이백 마리 등등 이 모든 숫자를 다 합치면 오백오십 마리입니다. 굉장히 많은 가축대인 것이죠. 야곱은 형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의 마음으로 이렇게 큰 선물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내용 관찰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야곱은 종들에게 에서를 만나면 무슨 말을 하라고 지시합니까? 야곱은 준비한 선물을 세 떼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의 간격을 최대한 벌렸습니다. 기왕 주는 김에 한 번에 주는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하지만 생각해보면 오백오십 마리 가축대를 한 번에 주는 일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았을 것이며 야곱에게는 또 다른 의도가 있었다는 것이죠. 형이 세 번이나 야곱의 사과의 의미를 생각하는 동안에 자연스럽게 감정이 누그러지기를 바라는 마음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야곱은 세 떼로 이동하는 종들에게 이렇게 지시합니다. 십팔 절에 이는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야곱은 선물의 행렬을 먼저 보내놓고 뒤에서 불안에 떨며 형을 만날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야곱이 예물과 종들을 먼저 보낸 후 뒤따라간 이유는 무엇입니까?
야곱은 자신의 계획대로 시간을 최대한 벌었습니다. 선물 사이사이 간격을 벌리다 벌리다 못해 아예 하루를 넘길 정도로 긴 시간을 끌었습니다. 섣불리 형을 만날 마음의 준비가 안 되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야곱의 모습에 대해 학자들의 해석은 엇갈립니다. 어떤 학자들은 야곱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계획을 세운 것이라고 보는 그런 견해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자신의 형에게 진심으로 미안해하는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야곱이 꾀를 내어서 형을 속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형의 마음이 누그러지기를 바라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야곱이 얼마나 많이 변한 것입니까? 만일 야곱이 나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니까 아무런 선물이나 사과의 의미를 전달하지 않고 형의 마음이 풀리리라 믿었더라면 그것은 정말 믿음 좋은 행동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떠넘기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서 그 가운데 도우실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 그것이 참된 믿음의 모습입니다. 오늘 야곱은 자신의 형 에서를 향한 진심 어린 사과의 마음을 담아 선물을 준비하면서도 형에 대한 두려움, 자신의 생각이 실패할 것에 대해 두려워하기도 하는 아주 복잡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아주 솔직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참된 믿음의 사람은 거기에서 넘어지고 좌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 깊은 고뇌와 번민의 자리에서 그를 만나주시기 때문입니다. 느낀 점입니다. 에서의 감정을 풀기 위해 자신은 뒤에 있고 선물을 때로 앞세우며 최선을 다하는 야곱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는 딱 여기 이 모습, 이러한 야곱의 계획을 보면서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이 분명 야곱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었지만 동시에 이것은 너무나 불완전한 계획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야곱이 선택한 이 방법은 이제 그의 손을 떠나고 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다음을 장담할 수 없는 불온전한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우리의 인생의 문제들이 꼭 그렇습니다. 삶의 문제가 들이닥치면 우리는 두렵습니다. 머리는 복잡하고 마음은 불안에 떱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무엇일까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그러나 마침내 무엇이든 결정을 내린 그 순간 보십시오. 그 결정이 얼마나 불완전하고 미흡한 결정들입니까? 그 계획이 우리의 손을 떠나는 순간부터 우리는 오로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각자 삶에서 최선을 다하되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손을 떠난 그때부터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기다리는 것뿐이라고 말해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통해 어떤 결단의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먼저 우리가 삶의 문제에 최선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형 에서의 마음을 풀고 진심을 다해 관계를 회복하기 원했던 그 야곱의 마음을 헤아려 주셨습니다. 비록 미흡한 방법이었지만 그의 진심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삶의 문제들을 친히 해결해 주셨으며 그 과정에서 야곱이 신앙적으로 한층 더 성장하도록 도우셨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의 문제를 회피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삶의 과정에서 성장이 있어야 합니다. 진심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더 온전히 주의 형상을 입은 자로 단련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이처럼 우리가 우리의 최선을 다한 이후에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선하심을 전심으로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야곱은 자신의 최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예물을 떠나보낸 이후로도 안심하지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불안에 떨고 근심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불안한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그에게 믿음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를 야곱에서 믿음의 사람 이스라엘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의 환난 가운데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대로 모든 일을 이끄시며 이루실 줄을 믿기에 그 하나님의 손에 모든 계획을 맡겨드린 사람에게는 더 이상 근심도 염려도 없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이토록 우리에게 선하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을 때 마음속의 모든 두려움이 떠나가고 삶의 모든 문제들이 형통하게 해결되는 삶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삶에 일어나는 문제들을 믿음의 이름으로 회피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각 사람마다 마음속에 지혜를 주셔서 주의 지혜를 의지하여 모든 문제를 해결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신실하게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셔서 문제의 때마다 기도로 씨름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소서. 믿음으로 씨름하는 모든 영가족들의 삶에 문제의 해결과 마음의 회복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세밀한 도우심과 인도하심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소서.